그, 이, 일본이 그 원격 공공책에 대해서 아까 얘기하다 이제 말이 잘못된 게 제가 자꾸 이 초점을 흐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 일본이 그렇게 해가지고 기술을 그 축적하면서 그 뭐 모방이라고 그러지만 처음에는 뭐 그래서 심지어는 몽키라는 얘기까지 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걸 갖다가 repeat해서 계속 쓰면서 새로운 물건을 해서 세계 이 위 미국 다음에 그 경제 부를 계속 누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국이 이제 해방이 되고 나서 이 짧은 시간에 발전하는 과정에서 여기 일본 분 계세요? 일본, 알아두세요. 교포시니까. 일본이 한국의 기계를 처음에는 저, 그 당시 어떻게 됐었는가 하면 이승만 때는 이제 그 상당히 그 일본 물건을 배격하고 일본하고 이제 끊고 이제 그 에이아이디 차관이네 외국에서 들어오면 주로 미국 물건을 사서 미국 원료를 사서 이렇게 이제 한일 협정이 되고 뭐 우리 K 저기 대일 청구권 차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대부분 대일 청구권 차관은 저기 우리가 발전소 짓는 데 많이 들어갔고 돈이 교육 설비에 많이 들어갔어요. 예, 그, 그런 차관이 들어오면서 일본 물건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나게. 근데 일본 사람들이 그 우리가 일본에 삼십육 년 있으면 우리가 좀 일본 말이 다 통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일본을 하기가 쉬워요. 영어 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거의. 일본 물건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죠. 근데 우리가 제가 원격 공공책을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 게 가까운 나라에서 들어오니까 다들 뭐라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그때 와서 하는 얘기가 우리 물건이 독일제나 미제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싸다. 금방 비행기 타고 오면 되니까 기계에 문제가 생기고 생산 라인은 무지하게 중요하다. 쓰면 안 된다. 금방 나가서 고쳐주고 그러니까 우리 걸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샀어요. 그럼 우리는 일본이 옛날에 했던 것처럼 기계 고장은 오래 걸려가지고 그걸 갖다가 뜯어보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 축적이 안 돼요. 거기서 우리가 상당히 피해를 많이 본 겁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 차관 들어오고 독일인이 그러면서 기계가 들어오면서 저는 처음에 맨 처음에 이제 아이비알디, 아이디에이라는 데 있으면서 그 국제개발협조에 있으면서 구매 담당관을 할 때 제가 한 사천삼백만 불, 그 당시에는 뭐 그 아이디에이라는 거는 그 아이비알디의 그 부속 기관인데 International Development Association 그래가지고 거기는 십 년 거치 삼십 년 상환입니다. 그 이자가 아니라 커미션 레이트라고 그래요. 커미션이 영 점 이오 퍼센트예요. 그거는 어떤 종류의 차관들이 주는가 하면 교육 차관, 인구 차관, birth control 하고 세 번째 농업 차관입니다. 그럼 국민소득이 그 당시에 삼백 불 이하의 나라, 연간. 그 나라에만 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박정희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교육 차관을 받았어요. 아이디에서. 그래서 우리나라 스물일곱 개 직업훈련 학교를 세웠습니다. 기술자 양성을 위해서. 그때 이제 제가 거기 구매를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에서 차관이 주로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 물건도 많이 들어왔는데 일본 물건도 많이 들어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극명한 차이가 나는 게 그런 과정을 그걸 구매를 하면서 우리가 미국이나 유럽에서 기계가 들어오면 고장이 나면은 그쪽에다 고쳐달라고 그러면 일본은 와서 고쳐줘요. 좋긴 좋아요. <laughs> 빨리 오니까. 근데 사실 교육용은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고쳐달라고 그러면 돈이 옵니다. 회로돈이 다 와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고쳐, 배우게 돼요. 자동적으로. 기술이 축적이 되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참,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난 일입니다. 그 후에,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그걸 그만두고, 이제 도쿄 호텔에 그 네덜란드 아이들이 회사를 하나 저한테 지사장으로 해서 차려줬었는데, 그때 담배 기계를 만드는 보아 기계, 기계라는 데가 있었어요. 여기서 연초 설비를 구매한다서 공작 기계를 사는데 제가 그 일본에 우리 그 설립한 회사가 지사가 쫙 있어가지고 일본 기계를 갖다가 갖고 오니까 쭉 했는데, 아, 이게 일본의 종합상사가 그 당시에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내가 다 견적을 냈는데 마루베니가 들어와, 아, 어, 마루베니가, 마루베니가 들어와서 일로 다 내려간 게 우리보다 한 십 퍼센트 싸게 쫙 갖다 보니까 좀 도둑놈이 되더라고요. <laughs> 비싸게 내가서. 그리고 넘어가서, 아, 일본하고는 장사를 하면 안 되겠다. 뭐, 내가 원격 공식을 지금 얘기하는, 그, 내 얘기하게 된 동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유럽으로 돌렸습니다. 유럽으로 미국으로. 앞으로는 내가 일본하고는 거래를 안 한다. 유럽하고 미국 기계만 한다. 그래서 유럽하고 미국 기계로 해서 우리나라 자동차 생산, 뭐, 그 다음에 선박, 뭐, 그 다음에 기계공업, 하여간 거의 손을 다 댔어요. 그래서 개 들어가면서 어려운 건 뭔가 우리가 애프터 서비스라는 사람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사람을 보내서 교육을 시켜야 돼, 그쪽에 보내가지고. 왜 그러면 유럽에서 여기 온다는 게 상당히 그 당시에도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 자동적으로 우리가 국산화가 되고 만들게 돼요. 하다 보면은 고장나면은 여기서 깎아서 집어였습니다. 그러고 싶어서 그러기는 방법이 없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일본을 이해를 한 거야. 아, 왜? 그러다 보니 여기서 모방하는 기계가 나와요. 그래서 원래 창업의 가장 그 하이테크 창업의 가장 기본적인 순서는 지금 저기 요새 뭐 줄기세포다, 뭐, 그 다음에 바이오다, 뭐, 솔라다, 그런 거죠. 대부분 잘 나가는 회사들, 뭐, 자기 기술이 있다고 떠들어대는데, 깊이 들어가면서 전부 다 외국 거 대리점입니다. 근데 그거를 하는 사람은 우리가 우습게 보니까 그 사람이 그걸 하면서 기술이 축적돼가지고 국산화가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커져가지고 현대나 삼성이나 그런 꼭 필요한 기술이 있으면은 대대적으로 공장을 져가지고 뭐, 뭐 몇억 불 단위로, 몇십억 불 단위로 투자를 하니까 뭐 그런 덕분에 나오는데 옛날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산업을 일으킨 이, 그, 이 무기 제작이니 그런 것들을 할 때 그 과정이 전부 다 리버스 엔지니어링. 물건을 가서 가져와가지고 분해해놓고 복사를 뜬 겁니다. 그러면서 계산을 해서 우리나라 케이 십육이 뭐, 그, 저기, 총, 미국보다 더 좋아요. 더 가까워. 우리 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미 만들어 놓은 거를 우리가 가장 어렵게 온고이지신, 나이 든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들이 축축해놓은 기술을 갖다가 젊은 사람들이 까딱하면 아이티 세대는 무시하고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에 의해서 그 시장을 지배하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그게 잘못 머리에 들어가 있으면 이 전통적인 우리, 정말 우리 생활에 필요한 모든 기술들, 아이티는 하나의 그 인프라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고 써야 되는 그런 도구인데, 이런 굴뚝 산업에 있어서는 이 과거에 만들어 놓은 그 내용이나 기술들을 우리가 완벽하게 터득하고 그걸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 repeat를 해서 더 좋은 걸 만들어내지 않으면 더 좋은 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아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 훌륭한 인터페이스, 아이티를 갖다가 접목을 시키게 되면 금상첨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새 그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을 하는 거예요.